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 청력검사는 필수이며 청력검사에 따라서 보청기를 한쪽 귀 또는 양쪽 귀에 착용합니다. 한쪽 귀의 청력만이 저하됐을 때는 당연히 한쪽 귀에만 보청기를 착용하면 됩니다. 그럼 양쪽 귀의 청력이 비슷하게 저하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양쪽 귀의 청력 손실이 비슷한 경우 원칙적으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양쪽 귀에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제 영상을 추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추천 구독을 통해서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양쪽 귀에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양쪽 귀의 청력 정도와 염증. 양쪽 귀의 청력이 비슷하면서 중도 난청 이상일 때, 그리고 노인성 난청, 감각신경성 난청일 때는 양측으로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만약 귀지가 많거나 중이염이 발생하고 있다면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양쪽 또는 한쪽으로 보청기를 착용할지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양쪽 귀의 보청기를 착용할 동기 및 적극성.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께서는 동시에 양쪽을 착용하는 것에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양측 착용에 대한 거부감이 클 경우에는 먼저 한쪽으로 보청기를 착용하고 약 일 개월에서 이 개월의 적응 기간이 지난 후 반대편에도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양쪽 손의 운동신경. 제가 여러 임상을 해본 결과 양손이 불편하게 되면은 보청기 사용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옆에서 보청기를 착용해 주거나 관리를 해준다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면 운동신경이 조금이라도 좋은 손 방향의 보청기만을 착용하는 것이 더 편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양쪽 청력의 사회적 필요성. 일을 하는 분이라면 양쪽에서 들리는 소리, 회의 시간에서 말소리를 놓치면 안 되기에 양측으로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금전적인 경제적 상황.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청기를 실제 구입하는 가격은 한쪽 기준 평균 백오십만 원 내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한쪽 또는 양쪽 보청기를 착용합니다. 양측으로 보청기를 사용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양 귀에서 듣는 소리의 균형. 양측 보청기를 착용하면 양 귀에서 듣는 소리를 균형 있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양쪽 귀의 청력을 균일하게 유지하고 소리의 방향과 거리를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경 소리 인지 향상. 양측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면 주변 환경 소리를 더 잘 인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상대의 목소리, 자동차 소리, 문이 열리는 소리 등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리의 선명도 향상. 양측 보청기는 소리를 증폭시켜 귀에 전달하기 때문에 소리의 선명도를 향상시켜 줍니다. 이로 인해 말소리나 음악 등의 소리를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양측 보청기 착용은 청각 저하로 인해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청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청각 전문가와 상담하여 청력 상태를 평가하고 개인에게 맞는 보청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청기의 유지 보수와 정기 점검을 받아야 깨끗한 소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청기를 양쪽으로 착용해야 할 때 알아야 되는 점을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